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실 때 필요에 따라서 기록하지 않고 생략되게 한 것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할 때 일부러 빼놓고 기록하게 하신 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반드시 전제하고 읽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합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기도입니다. 기도가 가장 중요하지만 일일이 성경이 기도한 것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기도했다는 말이 없어도 우리가 전제해야 될 것이 뭐예요? 그들은 기도하지 않으면서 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반드시 기도를 전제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성경을 읽을 때 반드시 전제해야 할 것이 하나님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하셨다는 말이 없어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하나님이 그 일을 진행하시고 마무리하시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반드시 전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탄입니다. 마귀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것처럼 마귀도 존재합니다. 사탄이 그것을 했다라고 기록하지 않아도 그 배후에는 누가 있는 거예요? 사탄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사탄 마귀가 무서운 형상으로 혹은 두려운 존재로 사람들 앞에 나타나면 다 두려워할 거예요. 그런데 속이는 거예요. 어떻게 속입니까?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걸로, 그들이 가장 기대하는 걸로. 그러니까 그들이 세상에 속해 있고 마귀에게 속해 있는데 두려움이나 불안이나 염려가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에게 속해 있는 자입니다. 그런데 알 것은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다 하나님 안에 속한 자가 아니겠죠. 그래서 어떻게 말합니까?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그러면 어떻게 분별을 해야 되느냐? 첫 번째로 말하는 것을 잘 들어서 분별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세상에 속한 말을 하면 세상에 속한 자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영을 분별하려면 그들이 무엇을 듣는지를 잘 살펴야 합니다. 어떤 것에 관심이 있는가, 어떤 설교에 관심이 있는가, 그게 내가 지금 무엇에 가치를 두고 어디에 속한 자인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